이번 시간은 훅 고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골프클럽 H 조아라 프로입니다. 임팩트 이후에 팔로스루 때 손목이 꺾이는 현상, 이 꺾이는 현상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백스윙을 올려서 내려오고 난 다음 임팩트 이후 구간에 이렇게 돌리면서 릴리즈가 돼야 되는데 손목이 이렇게 꺾이면서 이렇게 릴리즈가 돼요. 그렇게 되면 임팩트하고 팔로스루 구간에 채가 이렇게 스퀘어로 가야 되는데 그게 아닌 이렇게 닫히게 돼요. 닫히게 되면은 훅이 발생이 되거든요. 그렇게 되는 이유는 백스윙에서 다운스윙 스타트를 하실 때 왼손 오른손 똑같은 힘을 주셔야 되는데 오른손으로 너무 치려고 하는 의지가 강한 나머지 이렇게 손목이 이렇게 풀리게 되는 경우가 많이 발생이 되거든요. 제가 왼손 오른손 같이 잡은 상태에서 릴리즈하는 방법을 쳐볼게요. 이렇게 손목을 꺾지 말고 돌리면서 릴리즈를 해주시면 돼요.